여느 때와 같이 집안일을 하던 어느 날 왼쪽 손목에 갑자기 통증이 찾아왔어요. 진은숙 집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?
다음 날 병원에 갔어요. 엑스레이를 찍어보더니 선생님께서 척골 더하기 변형이라고 진단 내리셨어요.
척골 충돌 증후군이란 손목 안에는 두 개의 뼈가 있는데 그중 척골이 비정상으로 길어져 다른 뼈와 닿아 염증이 생겨 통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.
금요철야 매거진 나오는 간증 매거진 나오면 되게 부러웠어요. 솔직히 제 마음 많이 부러웠어요. 어, 나도 저렇게 간증하고 싶다. 왜 나는 저런 체험이 없지? 어, 나도 하고 체험하고 싶다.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. 하면서 치료받겠다고. 하나님, 저 치료해 주세요. 기도했죠.
지속적으로 회개하며 지난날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봤던 진은숙 집사. 은사집회 당일 생각지도 못한 감동이 밀려왔어요.
지금은 손목을 하 이렇게 움직여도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파요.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도 하나도 안 아파요. 왼손을 오른손을 모으고 이렇게 돌려도 하나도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이 무거운 거 들어도 안 아파요. 신기해요. 신기해. 너무 안 아파요. 치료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